우와, 두 마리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먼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항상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낚시터에 좀 늦게 왔습니다.
근데 너무 자리가 없지 않냐?
중간에 텅 비어있어요.
아, 중간에?
오후 1시 정도에 도착을 했고요. 네, 2023년 12월 마지막 주,
내가 여기 앉을게.
마지막 물낚시를 왔습니다. 이곳은 아산에 위치한 냉정낚시터이고요.
시간이 없다고!
아무래도 오후에 왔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좀 없긴 합니다.
오늘은 글루텐 하나로 조져주겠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촬영하러 왔어요. 잘 지내셨죠?
자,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좀 서둘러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글루텐 하나로만 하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바닥권 속꼬지리 낚시를 할 거고, 두 바늘을 바닥에 대고 하는 속꼬지리 낚시를 할 거고, 양글루텐 낚시, 글루텐 하나를 두 바늘에 다는 낚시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은 18척의 낚싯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제가 지금 앉은 자리에서 한두 칸 정도 안쪽까지는 18척으로 바닥이 찍힙니다. 오늘은 18척의 낚싯대로 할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글루텐 하나만, 알파경 글루텐 하나만 쓸 거고, 제가 이 알파경 글루텐 하나 단품으로 이 한겨울에 굉장히 저활성 어만기 때 고기를 많이 잡았죠. 네, 오늘도 간단하고 심플하게 한번 알파경으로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물은 1대 1.5 정도로 줄 거고요. 조금 많이 질척하게 사용을 할 거고,
뭐 이거
자, 오늘 사용할 찌는 solid top입니다. 네, 푼수는 대략 한 4푼대 정도 되는 굉장히 저부력의 찌로 사용을 할 겁니다. 지금 수심은 거의 5m 50 정도 되는 깊은 수심인데 찌가 좀 저부력입니다. 오늘의 컨셉을 그렇게 잡았고요. 바늘은 5호 바늘을 사용할 거고 대신 목줄을 50에 57 좀 길게 사용할 겁니다.
와, 물 겁나 차가운데?
네, 지금 한겨울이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만큼 붕어들의 활성도도 떨어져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 수심을 정확하게 측정을 하고요. 낚시를 좀 시작해 볼 건데 이 알파경 글루텐 단품으로만 낚시를 하기 때문에 집어 부분에서 사람들이 많으면 조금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루텐 단품이지만 수심 측정을 계속 체크하면서 떡밥을 조금 초반에는 좀 투척을 몇 번 해서 붕어를 좀 불러 모으고 집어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쓰는 찌가 굉장히 얇은 solid top이고 저부력인데 수심도 깊고 대신 목줄도 길고 하기 때문에 밥을 너무 무겁게 쓰지 않습니다. 네, 밥을 무겁게 쓰면 그만큼 찌가 많이 가라앉게 되고 표현도 잘 안 나오고, 왜냐면 저부력이기 때문에 찌가 밥이 굉장히 가볍고 보송보송하고 공기를 많이 품고,
난 빈 바늘에 새우 나오던데요.
거의 지금 밥을 한 5번, 6번 정도 넣으면서 이제 입질을 보고 있고요. 여기는 조구장이기 때문에 붕어가 네, 이제 지금 건드림 나오죠. 이제 붕어가 여기 이 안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마치 이 관리터 양어장 낚시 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특히 겨울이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붕어들이 뭔가를 맞춰주지 않으면 생각보다 이렇게 잡아내기가 힘든 게 또 이 양어장 낚시입니다. 비록 노지지만 네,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 처음에는 건드림을 만들어내고 한두 마리 잡아내면서 입질 패턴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목내림 돼서 4목 정도 나와 있다가 이제 서서히 되돌림이 나오면 네, 히트. 이거 뭐 시작한 지 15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바로 한 마리 나와주네요. 굉장히 이상적인 입질 패턴입니다. 속고지리 낚시에서 목내림이 됐다가 되돌림이 나오다가 반마디나 한마디가 탁 끊어주는 그 전형적인 붕어의 입질로 지금 첫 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떡밥을 한 7번 정도 넣었는데 첫 수가 나와줬고요.
아이고.
정확히 아랫바늘에 지금 달려서 나오죠.
지금 일단은 첫 입질의 첫 붕어가 굉장히 이상적인 속고지리 낚시에 나왔습니다.
좋아.
네.
아, 이 붕어를 보려고 내가.
그렇다면 이 패턴을 계속 유지해서 좀 패턴을 정확하게 찾아나가는 게 좋고, 자, 계속 뭔가 건드림이 있는데 저런 건드림은 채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떨어질 때. 아, 히트. 2연타 되겠습니다.
2연타입니다.
자, 입질이 약하죠. 네, 초반에는 아직 집어도 많이 되지 않았고 먹이 경쟁도 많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방금 같은 입질을 사실은 이제 챔질해서 잡아내기가 뭐 쉽지는 않은데,
아이야, 아이야, 자자자.
자, 정확하게 또 아랫바늘에 나오죠. 지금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초반에. 네.
2연타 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그렇게 많은 집어를 하지 않았는데도 붕어가 나온다는 거는 일단은 지금 그 바닥권에 붕어들이 있었고 지금 붕어들의 층이 바닥에서 활동하는 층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리고 특히 이런 겨울철에는 저런 글루텐 잔분이 너무 크게 묻어 있으면 밥도 무거워지고 좋지 않기 때문에 잔분을 좀 떼주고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바닥에 잡어들이 좀 있네요. 전반적으로 노지이기 때문에 여기가 아무리 붕어들이 모여있는 조구장이라 하더라도 잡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밥이 너무 물밥이면 조금 밥의 유지가 힘들기 때문에 살짝 밥을 좀 조정하고요.
아사다나가 잡어가 빠질 만큼 붕어가 안 붙네. 그러니까 잡어가 빠질 만큼 붕어들이 그 층에 안 모여. 내가 봤을 땐 15나 16 초친 좋을 것 같은데.
자, 옆에서 민규 군이 미터 낚시를 하는데 아, 붕어가 집어가 안 되네요. 예, 붕어의 층이 조금 깊이 있는 것 같아서 네, 좀 깊은 낚시를 추천했고, 히트. 자, 전반적으로 채비를 세팅할 때 붕어들이 그렇게 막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뭔가 굉장히 채비도 좀 저부력으로, 목줄도 길게, 밥도 가볍게, 자, 그렇게 사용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굉장히 얕은 입질에 초반에, 네, 낚시 초반에 붕어가 좀 잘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무슨 저놈의 새가 저렇게 난리를 치는지. 네. <laughs> 자, 어쨌든 패턴이요. 목내림 되고 나서 살짝 한두 마디 살짝 올라왔다가 딸깍.
와, 따 힘 엄청 쓰네.
그 입질에 지금 고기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지금 슬로프를 한 2목에서 3목 정도 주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안정적으로 바닥에 대고 찌는 한 7목 정도 맞췄고요. 되돌림이 저렇게 나오는 과정 속에서의 약간의 쪼는 듯한 입질은 잡어일 수도 있고 붕어일 수도 있지만 명확한 입질이 아니기 때문에 다 걸러줍니다. 예, 그래서 잔분이 어느 정도 딱 남았을 때 명확하게 먹을 때까지 히트. 자, 요렇게 그날의 패턴을 찾으면 낚시가 굉장히 재밌고 쉬워지죠. 네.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이 알파경 글루텐이 단품이지만
아, 힘 무지하게 쓰네.
딱 그 물에 들어갔을 때 부풀어 오르면서도 잔분도 유지시켜주고 굉장히 단품으로 사용해도 좋은 글루텐입니다. 제가 사계절 내내 노지 관리터 모든 곳에 꼭 사용하는 글루텐이고 제 가방에는 글루텐은 요거 하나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늘 즐겨 쓰는 글루텐인데 오늘도 굉장히 좋은 그 어떤 효과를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편집 없이 쭉 떡밥을 달고 투척을 하고 찌가 서는 그리고 입질 들어오는 과정까지를 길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2연타 하거든요.
연타.
네. 계속 붕어가 연타로 나와주는 모습을 편집 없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좋아.
네.
요놈은 냉정지 붕어다.
자, 한 마리 잡고 떡밥을 달고 투척을 하고.
찌가 저부력이고 수심이 깊기 때문에 내려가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예. 근데 오늘은 물론 찌의 부력을 조금 더 든든하게 사용해도 되는데, 제가 오늘 처음에 잡은 컨셉 자체가 좀 저부력으로 가볍고 작고 예민하게 하는 낚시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게 잡았는데, 이제 그게 지금 잘 먹히고 있어서 너무 좋고. 히트.
연타!
자, 3연타. 목내림 되자마자 바로 건드림이 나오더니, 예, 그냥 먹어주네요. 예. 이제 어느 정도 붕어들이 집어가, 네, 되는 거죠. 그러니까 떡밥의 물성도 굉장히 잘 맞았고, 채비도, 네, 밸런스도 잘 맞은 거고. 자, 물론 사람들이 지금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지만 만석이 됐을 때는 사실은 막 이 어분 계열의 집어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집어력에서는 좀 딸릴 수가 있습니다.
어우, 사이즈 좋아.
자, 그렇지만 오늘 정도의 혼잡도에서는 충분히 글루텐 단품으로도 손맛을 볼 수 있고, 오히려 좀 혼잡도가 높고 만석일 때는 글루텐, 양글루텐 낚시로 바닥에 이렇게 쪼여서 먹이는 게 또 때로는 좋을 때도 있습니다. 네. 자, 아무튼 지금 3연타째고요. 전반적으로 막 따박따박 이렇게 잘 나와주는 상황이 아닌데, 바닥권 속고주리로 좋은 손맛을 보고 있네요. 네. 자, 목내림이 안정적으로, 네, 끝나는데, 목내림 되기 전에 밥이 바닥에 닿기 전에 약간의 그 건드림들이 있는데 저런 것들은 챔질을 하면 안 됩니다. 예. 붕어들이 자꾸 뜨게 되고 흩어지게 되기 때문에 애매한 건드림들은 다 제치고. 히트.
연타!
4연타.
4연타!
어쨌든 붕어 입질을 보고 챔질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딸칵.
두 번째 걸.
그리고 지금 붕어가 집어대면서 잡어들이 같이 집어가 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글루텐밥이나 약간 물성이 많은 밥들을 쓸 때는 집어의 어떤 그 부분도 그렇지만 잡어들에게 밥이 털리지 않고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너무 밥 사이즈를 작거나 너무 물밥을 쓰면 좋지 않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찌의 움직임과 상황들을 항상 체크하면서 밥을 조절하면서 투척을 해줘야 되고, 지금은 붕어가 들어오면서 잡어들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밥 사이즈를 붕어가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 작게 가는 게 아니라 또 지난번 송악지 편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밥 사이즈를 어느 정도 사이즈를 주고 가야 바닥권까지 밥이 내려가고 그 바닥에서 남은 밥으로 또 붕어들에게 어필하고 먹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조절을 좀 해주는 게 필요하고, 그러니까 저렇게 항상 목내림 폭을 봐야 됩니다. 네, 목내림이 딱 됐다. 그러면 이제 밥이 바닥에 안착이 되고 바늘에 내 밥이 달려 있다. 이게 확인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건드림을 유도하고 받아내고 잡아내는 낚시를 해야지, 목내림 폭이 안 나오면 낚시가 힘들어집니다. 예. 그게 속고지리 낚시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요. 오늘 전반적으로 저기압이 꼈기 때문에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수 있지만 지금 뭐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도 건드리죠. 예. 저런 건드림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됩니다. 어느 순간 저런 건드림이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붕어가 흩어지거나 집어가 풀리는 경우에는 다시 저런 건드림을 만들어 내줘야 되고요. 히트.
<laughs>
우리 민규 군이 제가 오연타하고 막 이러니까 자기 것까지 잡아달라고, 예, 제가 바닥으로 내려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그날은 안 내려오더라고요.
야야야야야야. 이야. 직이네. 정.
자, 저런 깻잎 사이즈의 붕어들도 같이 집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밥의 조절이 중요한 겁니다.
아이고, 글루텐 딱 100cc 개가지고 손맛 많이 보네.
나 아직 한참 남았어.
자, 오후 1시부터, 아니죠. 오후 한 2시부터 낚시를 시작해서 뭐 거의 뭐 한두 시간 만에 15마리, 20마리씩 이제 글루텐 한 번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잡을 정도면 너무 재밌는 거죠. 네. 자, 한겨울에 이런 낚시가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네, 바로 여기 냉정 낚시터고요. 자, 지난번 송악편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초반에 입질을 못 받으면 되돌림이 나오는 상황 중에서도 입질을 유도해야 되고, 지금 어느 정도 바늘에 밥이 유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도 입질이 안 들어오면, 지금 많이 되돌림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 입질을 정확하게 못 받으면 제가 이제 고패질을 한두 번씩 하잖아요. 왜냐면 지금 붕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다 할 정확한 찌의 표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지금 챔질을 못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고패질을 한번 했다가 또 좀 기다려주고 또 한 번 더 했다가 기다려주고, 네, 그런 어떤 고패질의 과정을 조금 주는 것도, 네, 필요합니다. 뭐 물론 다시 챔질을 해서 새로운 밥을 달아도 되는데 지금은 붕어가 있다는 판단이 들기 때문에, 자, 입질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아우, 히트. 자, 천천히 욕심 부리지 않고 한 마리 한 마리 잡는다는 생각으로 낚시를 하면 저런 패턴으로 낚시를 해도 됩니다. 네. 기다려서 한 마리 한 마리. 이것도 되게 재밌는 낚시거든요. 네.
내려오면 된다니까. 어휴, 좋다.
아유, 이 예민한 애들은 사이즈가 좋네요.
어우, 사이즈 좋다. 확실히 큰 것들은 예민하구만. 사소히 두 번 만에 잡았다.
자, 이 한겨울에 이 추운 날씨에 노지에서 시원하게 글루텐 하나로 좋은 낚시가 가능한 곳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아, 모로코 집어댔는데? 붕어가 아예 건드림이 없더니.
자, 어느 순간 저렇게 붕어가 빠지고 잡어들이 막 덤비는 순간이 오면 또 좀 더 집어에 집중을 해서 밥 사이즈를 키우고 해서 또 집어를 하고, 네, 요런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특히 이런 관리터 낚시는 더 그렇고, 정말 기대를 많이 하진 않고 왔는데 너무 짧은 시간에 많은 손맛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리고 좋은 찌 움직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오늘은 어쨌든 제가 의도했던 채비와 떡밥과 컨셉으로 초반부터 운 좋게 잘 맞아 떨어지는 낚시를 했기 때문에 좋은 손맛을 볼 수 있었고, 뭐 세트 낚시로 접근을 해서 뭐 15척이나 16척, 17척 뭐 제등 낚시로 우동 세트를 했어도 잘 나왔을 겁니다. 근데 시간도 많이 없었고 또 속고저리 낚시로 좋은 손맛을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올해 낚시 안 가 이제.
지금도 건드림을 계속 이제 보면서 기다리고 있고요.
나도 오래 낚시 안 가.
목내림 이후에 저렇게 한 목, 두 목 정도 되돌림이 나오다가 들어오는 입질의 후킹이 오늘의 베스트 포인트였기 때문에, 자, 그 상황을 지금 만들고 기다리고 있는 거고, 사실 표현이 다 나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예민한 상황이기 때문에. 히트. 아, 좋아요, 좋아요. 뭔가 힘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상하다.
이상해.
쌍거리 되겠습니다. <laughs>
와, 대박입니다. 두 마리 나와버리네요.
한 마리만 더 잡아요.
네.
그럼 세 마리에.
아마도 첫 입질이 씹혔거나, 네,
아유,
약했거나, 네, 못 챘거나. 자, 어쨌든 야, 이 겨울에 쌍거리.
아유, 야야야야야. 아유.
확실히 내 밥이 그런 밥이에요.
<laughs>
차이.
아유. 어? 큰일 났다, 야. 걸렸다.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빠졌다. 우와, 팔 아파.
정말 짧은 시간의 낚시에 거의 뭐 20마리 정도의 아주 재밌는 낚시를 했네요. 네. 글루텐 단품으로만 하는 낚시 좋습니다. 네.
왜 쌍거리 되겠습니다.
이 겨울에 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바늘을 삼켰어. 우와, 두 마리 되겠습니다. 사이즈도 둘 다 33, 4 되는 걸로.